어.
안녕하세요. 은율이에요. 어, 어, 무서워.
안녕하세요, 아빠예요. 어, 어. 우리는 잘 못하니까 잘하는 친구랑 같이 한번 해보자.
기다려봐, 나와.
아, 근데 쟤 잘할 것 같지는 않게 생겼는데? <laughs>
아빠, 나 엘리베이터에 있을래.
어? 무슨 소리야? 빨리 나와. 오, 이 친구 되게 되게 잘할 것 같은 느낌인데?
나와, 지금? 친구야.
응? 아, 내가 친구는 아니지? 친구 거침이 없어. 그냥 막, 막 그냥 가는데?
치, 친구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알겠어.
뭐, 뭐 하고 있어?
아, 미안해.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빨리 와. <laughs> 오, 이번에는 또 새로운 길이 있나 봐. 다음 방으로.
숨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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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없어. 나 잠깐, 나 못 나가고 있어 지금.
나와. 야!
어?
야, 뭐야?
뭐야 저거? 얘는 왜 죽었어 갑자기? 죽은 거야?
도어즈다.
무슨 도어즈?
저기 있잖아.
어디?
보라색 불빛.
어, 진짜네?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아, 쟤를 보면 안 돼, 온유라. 이렇게 바닥을 봐, 바닥을. 바닥을 보고 가.
나 무서워.
그런, 쟤가 바닥을 본 이유가 있었구나. 오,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 됐어, 됐어, 온유라. 온유라 그냥 와, 이제 됐어. <laughs> 아니, 바닥 안 봐도 돼. 없어졌어, 없어졌어. <laughs>
나 무서운데. 야, 소리나.
가자, 가자, 가자. 어, 저기서 소리 나니까.
야, 친구 어떻게 살았어? 친구야, 나 어떻게 살았니?
아, 저기서 소리 나니까 빠르게 지나가면 되는구나. 온다, 온다, 온다.
야!
어!
아빠, 내 말이 맞았네. 달리기가 엄청 빠르다고.
어, 달리기 엄청 빠르네.
여자애들 오든.
뭐 애들 들어오려고 난리네.
얘들아, 여기 못 들어와.
<laughs>
원 도와줘. 이렇게 안 예쁜 노래가 있어. 야, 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뭔가 레버 있다, 여기.
야, 당겨.
됐다, 됐다, 가자. 여긴가 보다. 여기다.
아빠, 나 이키 준비하고 있어.
여기다, 여기다.
아빠, 나 이키 준비하고 있어. 옷장을 숨을 때 바로 숨으려고.
어, 여기다. 아무것도 아니야. 어, 불빛 깜빡거린다. 가자, 가자, 가자.
옷장 숨어?
어, 숨자.
숨어!
어? 어...
아, 또 해보자. 이거 너무 재밌다.
재밌지? 이 전등들이 깜빡깜빡거리더라고. 그러면 바로 숨어야 돼. 근처에 있는 걸.
불은 안 깜빡거려도 소리가 들리면 숨어야 되나 봐.
그런가? 오, 뭐야. 아, 나 이 깜짝 놀랐어. 네 어깨에. 아, 진짜.
왜? <laughs> 아이고, 내, 내 팬 말하는 거지?
아, 진짜. 어. 오, 불 깜빡거린다. 깜빡거렸어. 깜빡거렸어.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나가. 오.
오, 나 숨었어. 가, 가도 되는 거 맞겠지?
어. 오. 오, Eyes, eyes.
오!
아, 잠깐만. 아씨, 이거. 잠깐 어디로 가야 돼? 기다려봐. 눈을 내리.
일단은 사라질 때까지 고개 숙여 있어.
어, 알겠어. 어, 진짜 너무, 너무 무섭다고.
아빠 어딨어? 아빠, 근데 좀 불안한 게 있어.
응?
이렇게 숙이고 있다가 딴, 딴 이거 나타나잖아.
여기야. 아, 빨리 와. 지금 여기야. 여기 지금 들어가야 된다고. 앞으로 와. 쭉, 쭉, 쭉.
아, 나 이거 무서운데.
아니, 아빠 보일 거야. 잠깐만. 아빠, 아빠 보이지?
아,
그, 그대로, 그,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어디가? 어디 갔어?
왜?
아, 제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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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기어 들어와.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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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서웠어, 완전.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완전 무서웠어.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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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자, 나왔어.
아, 진짜 무서워.
<clears throat> 여기 레버 있어, 레버.
잉.
레버 했어. 했지? 내렸지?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어, 가자.
지금 오줌 쌀 것 같아.
<laughs> 안 돼.
너무 무서워.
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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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지나간다, 지나간다. 오, 지나갔어. 봤어?
응.
나가자. 오, 대박. 쟤,
아, 이게 지나갈 때는 이제 지나가고 나서는 이렇게 불빛이 꺼지네.
어, 그리고 문이 다 열려있네? 여기 맞나? 어, 이십일 번 방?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깜깜해? 기다려봐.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여기 보인다.
야, 저기!
어, 뭐야 저거?
있어!
저, 어?
괴물이야.
아니, 저기 문이 있는, 문이 빛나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가야 되는 건데?
야!
어? 뭐, 왜? 왜, 왜? 왜? <laughs> 하지마.
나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어.
어디?
화면에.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림자 아니야?
아니, 나 아까도 이상한 개,
아! 어! 아, 이거구나. 이거 벌레구나, 벌레. 괜찮아?
아, 괴물이 나타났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거 잠깐 나왔던 벌레야. 아까 아빠도 그 당했던 벌레거든. 가자, 여기 가보자.
아빠.
어? 여기 치유할 수 있는 곳인가 혹시? 아니네.
치료 안 돼.
치료 안 되네.
아빠, 나 피가 얼마 없어. 걔한테 맞아서.
그래? 오, 가자, 가자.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응.
어디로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너는.
나 여기 숨어야지.
숨었어? 아빠!
어, 숨었어. 오, 뭐야.
어?
아, 나 피가 얼마 없어. 오! 아, 스크리치는 또 뭐야.
아빠!
어?
나는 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죽었어.
소리가 계속 나서?
어.
아.
소, 소리가 계속 나면은 옷장에 계속 숨어 있어야 되잖아.
하. 아, 그래?
응.
아, 이거 심장 떨려서 진짜 너무. 아, 아.
여러분, 오늘은 그 도어즈를 해봤는데요. 아, 이거 너무 무섭고 꿀잼이었습니다.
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드리고요. 아, 맞다. 이거 이거 어떻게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으, 우리는 음 아쉽, 아쉽게 또 먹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근데 이거 끝까지 깨, 끝까지 깨야 되는 거야?
음, 으, 슬프다. <laughs> 응, 오래, 오래 살아남으면 게임이 끝난대.
아, 그래?